내가 멋지게 성공한 사람이 되면 됩니다. 화면 속의 누군가가 아닌 내가 뛰어난 사람이 되면 됩니다. 옆 사람 보지 말고 지금 내 앞의 길을 똑바로 바라보고 달려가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비긴앤드입니다. 2024년도 새해가 밝아 벌써 1월 중순이 지났습니다. 올해 세운 목표는 잘 실천하고 있으신가요? 운동과 영어 공부도 시작하고 올해는 꼭 승진도 하고 결혼도 하며 내 집 마련까지 완벽하게 해내고 싶은데요. 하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불안함이 있다면 그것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승진은커녕 취업의 문턱이 너무 높고 없는 돈 끌어모아 시작한 결혼 생활에 내 집 마련은 너무 먼 이야기인 것만 같고 돈과 시간에 쫓겨 자기 개발은 뒷전이 되기 일쑤입니다. 학생 때는 어른이 되면 여유롭고 탄탄하며 멋진 인생이 펼쳐질 것만 같았는데 여전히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들고 이 모든 것을 척척 해내는 주변 사람들을 보면 나만 나이값을 못하는 것 같아 우울하며 뒤처지는 기분에 불안해집니다. 오늘의 책 김미경의 마흔 수업에서는 김미경 선생님도 우리와 똑같은 고민과 똑같은 시간을 겪어왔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김미경 선생님은 비교하는 대신 비범해지라고 말합니다. 김미경 선생님도 29부터 40대 중반까지 15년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무명 강사였습니다. 매일 전국을 뛰어다녔지만 손에 쥐는 돈은 턱없이 부족했고 중학생, 초등학생, 갓난쟁이 세 아이를 둔 워킹맘으로 맞벌이를 해도 도저히 모이지 않는 돈에 전 재산을 털어 간신히 이사한 전셋집과 늘 도움이 필요하셨던 친정 부모님 등 이룬 것 하나 없이 벌려놓고 저질러 놓은 일들로 매일 불안하고 힘에 부쳤다고 합니다. 그랬던 김미경 선생님은 비교하며 좌절하는 대신 스스로 비범해지기로 다짐한 후에 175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가 됐고 MKYU에서 진행하는 미라클 모닝에는 지금까지 18,000여 명의 미모리안들이 함께하고 있으며 TV는 물론 여러 권의 책을 낸 작가이자 강사로 많은 이들에게 열정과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있습니다. 김미경 선생님이 힘겹던 무명 시절에 가지고 있던 단 한 가지는 수많은 도전을 통해 얻은 경험뿐이었습니다. 선배 강사를 따라다니며 새로운 것을 배우고 강의가 없는 날에는 강의 자료를 만들었으며 영상 편집도 독학으로 배웠습니다. 트렌드에 맞춰 낯선 분야를 공부하고 다른 분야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돈을 못 벌면 경험이라도 벌겠다는 생각으로 버틴 덕분에 어느 순간 그 하나하나가 서로 연결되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콘텐츠가 만들어졌습니다. 양성평등교육, 성희롱 예방교육, 여성 마케팅 같은 차별화된 교육과정이 만들어졌고 MBC 기분 좋은 날 방송 출연도 하게 됐으며 음악과 스피치를 접목한 아트 스피치 CEO 교육과정도 만들고 출판사에서 책 출간도 제안받게 됐습니다. 당장은 쓸모도 없고 돈도 안 된다고 생각했던 수많은 경험과 노하우가 사실은 소중한 자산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이 경험의 구슬들은 서로 얽히면서 가치가 더욱 높아지는데 그러려면 일단 구슬의 양이 절대적으로 많아야 목걸이든 팔찌든 만들 수 있습니다. 결론은 하나의 커리어가 무르익어 프로페셔널이 되고 돈을 벌기까지는 물리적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꿈에 투자하고 테스트하고 피드백을 받아 다른 구슬들과 연결하고 성장하려면 반드시 일정량의 인구의 시간을 지나야 합니다. 그러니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다고 함부로 인생을 정산해서는 안 됩니다. 초조해하거나 자포자기하는 대신 긴 호흡으로 나답게 살아가면 됩니다. 김미경 선생님은 나이 60이 되어보니 비교가 얼마나 부질없는 시간 낭비였는지 알게 됐습니다. 예전에 동창회에 나가면 나보다 잘난 친구들, 나보다 돈 잘 버는 친구들을 보면서 항상 화가 났었는데 요즘은 이혼한 친구, 은퇴한 친구, 유학까지 다녀온 자녀가 여전히 취업이 안 되는 친구를 보며 그저 서로 건강이나 챙기자며 진심으로 격려하게 된다고 합니다. 누구나 인생에서 부족하고 못나고 아픈 짐이 있지만 그럼에도 꿋꿋이 버티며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있습니다. 비교의 함정은 남의 꼭대기만 보고 비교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바닥은 좀처럼 보여주지 않습니다. SNS에는 그저 좋은 곳에 가고 좋은 거 먹고 좋은 옷 입는 그런 사진들만 올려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교는 나만 알고 있는 나의 바닥과 타인이 보여주는 꼭대기와의 대화입니다. 남의 꼭대기와 싸우지 말고 나의 밑바닥과 싸워야 합니다. 나에게 집중해서 이 밑바닥을 꼭대기로 올릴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 크게 성공한 사람들이 꼭대기까지 올라가기 위해 쏟은 숨은 노력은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또한 그들처럼 나만의 밑바닥과 싸우고 있는 나 자신도 마땅히 자랑스러워해야 합니다. 남과 비교하느라 나에게 상처 주지 말고 이만큼 살아낸 나를 칭찬하고 스스로를 존경해야 합니다. 남과 비교하면서 나를 비교 지옥으로 몰고 갈 것인가 아니면 성장할 기회로 삼을 것인가는 전적으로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부러우면 지는 것이 아니라 질 때까지 부러워만 하는 것이 진짜 지는 것입니다. 부러운 마음이 든 뒤에는 나도 해봐야지가 되어야 건강한 사람입니다. 김미경 선생님은 MKYU에서 미라클 모닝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새벽 기상 챌린지를 한다고 하면 주변에서 그거 며칠 한다고 뭐가 달라지냐? 그냥 살던 대로 살아 라며 비웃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하루하루 나와의 약속을 지키며 자신에 대한 믿음을 쌓아가는 시간이 얼마나 의미 있는지 모르면서 함부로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얘기 따위는 듣지 말고 나를 끌어내리는 모든 것과 싸워야 합니다. 내가 나를 스스로 쌓아올리지 않으면 남이 나를 쌓아올리게 됩니다. 오랜 시간 자신을 단단하게 쌓아올린 사람은 자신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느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못하지만 자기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함부로 참견하고 충고하는 이들이 있고 그들에게 이리저리 끌려다니게 됩니다. 내 안에서 진정 나를 위한 진실한 조언이 나올 때까지 나 자신에게 몰입하고 직접 몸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하다 말다 하면서 상대방에게 간섭할 명분을 주면 안 됩니다. 어떤 일이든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동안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이룬 게 보잘것없을 것입니다.
그래도 이 시간을 견뎌야 합니다. 처음부터 단단히 마음먹고 내 길을 가야 합니다. 나의 인생 배치도의 주인공이 나라는 것과 이 주인공 역할을 어떻게 해내느냐에 따라 내 인생의 미래 배치도가 달라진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진짜 선택을 잘해야 한다고 다짐하며 옆 사람 보면서 비교하는 대신 나 자신이 비범해지기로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지금은 쓸모없어 보이는 경험과 노하우의 구슬들이 쌓이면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고 멋진 목걸이가 되어 반짝반짝 빛날 것입니다. 누구나 밑바닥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어떻게 하면 나의 밑바닥을 꼭대기로 올릴지 고민하고 집중해야 합니다. 내 인생에 함부로 참견하는 말들에 흔들리지 말고 내가 나에게 하는 진정한 조언을 받아들여 결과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이렇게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누구보다 비범해질 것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끝났다고 멈추는 대신 다시 한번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는 대학을 가고 직장에 취직한 이후에는 대부분 더 이상 꿈에 대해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미 내 길은 정해졌기 때문에 그저 매일 출퇴근하며 집을 사느라 받은 대출의 이자를 갚거나 잘못된 투자로 생겨난 빚을 갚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정말 우리는 이대로 끝난 걸까요? 더 이상 변화를 만들어낼 수는 없을까요? 어제에 이어 책 김미경의 마흔 수업에서는 김난도 교수님의 아프니까 청춘에서 제시한 인생시계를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일생을 24시간에 빗댄 개념으로 100세를 24시간으로 계산하면 1년은 약 14분 24초입니다. 30세는 오전 7시 12분이고 40세는 9시 36분, 50세는 낮 12시입니다. 우리의 나이는 이미 끝난 시간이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 열심히 움직이고 열정적으로 살아내는 시간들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일상에 쫓기는 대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로 희망을 찾고 설레는 꿈을 가지고 살아야만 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미래를 기대하지 않으면 절대 현재를 열심히 살 수 없습니다. 신중하게 고민하며 매일 열심히 살아갈 힘은 그만큼 자신의 10년 후를 기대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김미경 선생님의 아버님은 돌아가시기 몇 해 전에 여권을 새로 만드셨다고 합니다. 몸이 쇠약해져 비행기를 타기 힘들다는 것을 알면서도 아들이 교수로 근무하는 미국 대학에 가보겠다는 꿈을 꾸셨고 여기서 에너지를 얻어 안 하던 운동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비록 그 꿈은 이루지 못하셨지만 그 여권 덕분에 아흔의 아버님은 돌아가실 때까지 꿈을 가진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꿈은 미래를 위한 한 줄짜리 소망일 뿐이지만 나의 오늘을 달라지게 하고 달라진 오늘은 나의 미래도 서서히 달라지게 합니다. 지금의 삶이 더 이상 가슴 뛰지 않고 팍팍한 현실에 지쳐가고 있다면 10년 후를 기대하면서 꿈을 적어보길 바랍니다. 오늘만 계속 살다 보면 내일의 문제를 풀기가 어려워집니다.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의 시간이 희망이 되는가 아니면 두려움이 되는가는 조그마한 메모지에 적은 한 줄짜리 소망에 달려 있습니다. 김미경 선생님은 지난 코로나 때 모든 강의가 없어지면서 인생에서 처음으로 백수가 되고 수입이 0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때 멈추는 대신 처절하게 생존을 위해 뛰었고 오프라인 강연 사업에서 온라인 교육 플랫폼인 MKYU로 피봇을 시도해 변화된 세상에 맞춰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직장인으로 오래 살다 보면 동물원의 사자처럼 월급에 길들여져 야생성을 잃기 쉽습니다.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서 멈추는 대신 기어이 나의 길을 찾아내 다시 연결하면 모든 위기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김미경 선생님의 회사에서 1년 가까이 어드바이저로 일했던 록담님은 현재 커뮤니티 기획자이자 디벨로퍼로 대기업과 스타트업들이 만드는 다양한 고객 커뮤니티를 기획하고 코칭하는 일을 합니다. 다음에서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던 록담님은 갑자기 대세가 된 SNS 마케팅에 밀려났고 곧이어 다음과 카카오가 합병하면서 변화의 물결에 부딪혔습니다. 그는 결국 회사 밖에서 비슷한 나이대의 친구들을 모아 낯선 대학이라는 커뮤니티를 만들었고 자신의 분야에서 최소 10년 넘게 일한 직장인들이 매주 마이크를 잡고 자신의 경험과 지식, 고민을 함께 나눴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커뮤니티에 직장인들은 열광했고 이런 크고 작은 사이드 프로젝트들이 쌓이면서 회사 안팎에서 자연스레 커뮤니티 전문가로 알려져 44세 회사를 나와 자신만의 비즈니스를 시작했습니다. 누구나 자신만의 비즈니스를 펼쳐야 할 날이 한 번은 찾아옵니다. 인생에서 하고 싶은 일, 내가 스스로 가치를 느끼는 일이 주는 자존과 존엄이 없으면 매일 스스로의 초라함에 변명하듯 살아야 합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려면 내 안을 채워야 합니다. 경기가 안 좋아서 기업들이 속도를 늦출 때마다 오히려 성황을 이루는 곳이 바로 MBA 코스입니다. 에너지를 10만큼 써도 결과가 4밖에 안 나올 때는 4의 에너지를 써서 10만큼 내면을 축적해야 하고 그것이 바로 공부라는 것을 CEO들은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CEO는 자신의 공부가 회사의 성장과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알기 때문에 불황이 오면 이렇게 곧바로 태세를 전환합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불황만 보고 능력도 줄이고 공부도 줄이고 무조건 줄이기 바쁩니다. 문제는 몇 년 뒤 다시 세상이 10이 됐을 때 그동안 3으로 규모를 줄이고 멈춰있던 이들은 10이 된 세상을 따라갈 수 없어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결국 규모를 3으로 줄여도 공부로 10을 채워놓은 사람들이 살아남아 세상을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줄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줄인 만큼 무엇을 채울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기가 기회라는 말을 내 것으로 가져오느냐 못 가져오느냐는 전적으로 내 몫입니다. 원싱은 자신에게 중요한 한 가지 일에 집중해서 파고들라는 메시지가 핵심인 책입니다. 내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를 함께 풀 수 있는 가장 본질적인 한 가지 원싱을 찾고 몰입하라는 것입니다.
김미경 선생님의 one thing은 영어 공부라고 합니다. 몇 년 전 총균쇠의 저자 제레드 다이아몬드 교수님을 인터뷰할 기회가 생겼고 인터뷰를 위해 교수님이 쓰신 책을 몇 달에 걸쳐 원서로 다 읽고 교수님의 영상 스크립트도 뽑아서 외우다시피 했으며 영어 선생님과 실전처럼 연습하면서 질문할 내용도 미리 다 외웠습니다. 이후 10명의 해외 명사들과 인터뷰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번 너무 부담스럽고 힘들었지만 그때마다 스스로에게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나는 지금 성장 근육을 키우고 있는 중이야. 근육에 상처가 날 정도로 운동해야 근육이 단단해지는 것처럼 지금의 힘든 과정을 거쳐야 내 영어 실력도 탄탄해질 수 있어. 그렇게 김미경 선생님은 영어 공부라는 one thing에 집중했고 이 몰입을 통해 생각지도 못했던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에서 영어로 강의하는 영상이 유튜브에서 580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오리지널스의 저자 애덤 그랜트, 세계 3대 투자자로 불리는 짐 로저스, 미국 최고의 인플루언서이자 마케팅의 대가인 게리 바이너척, 2030 축의 전환을 쓴 마우로 기행 교수와 만나 친분을 쌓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용기를 얻어 김미경 리부트 영문판을 출간했는데 미국 아마존 비즈니스 계획 및 전망 분야에서 1위를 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도 one thing이 everything으로 바뀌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해야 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1년만 안 해도 근육이 다 없어져 버리듯 성장 근육도 쓰지 않으면 흐물흐물해집니다. 새끼밥을 먹고 회사를 다니며 일상을 사는 데 쓰는 생활 근육만으로는 새로운 꿈과 커리어를 만드는 one thing에 몰입할 수 없습니다. 오랫동안 몰입하고 슬럼프를 견디면서 단 하나의 목표를 이루려면 강한 성장 근육이 필요합니다. 안 되는 시간을 억지로 만들고 고생을 해야 어느 순간 급격하게 실력이 좋아지는 J커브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한번 근육을 찢는 데 성공하면 그 경험이 고스란히 내 육체에 저장됩니다. 그 근육으로 다른 인생 문제들도 풀어갈 수 있고 어떤 미션이든 나를 믿고 맡길 수 있게 됩니다. 결국 one thing에 몰입함으로써 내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을 만나 everything이 바뀌는 기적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보면서 나와는 동떨어진 얘기라고 생각이 되었다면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한 번 사는 인생 이제는 끝났다고 단정짓고 그저 똑같은 일상을 매일 사는 것은 너무나 불행하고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 인생을 스스로 차단해버리는 아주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음을 깨닫고 미래를 기대하면서 꿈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서 나의 길을 찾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기 위해 내 안을 채워야 합니다. 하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시간을 쪼개어 몰입할 때 결국 내 인생 전체가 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진짜 나를 알지 못하면 매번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매일 나와 대화하면서 원하는 인생을 이루며 살아야 합니다. 모든 자기계발은 결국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나에게 행복이란 무엇인지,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은 무엇이고 이대로 살아도 되는지 답을 알지 못하고 그저 그렇게 살아갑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다루는 책 김미경의 마흔 수업에서 김미경 선생님은 지금 당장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그 답은 매일 쓰는 다이어리에 있다고 말합니다. 김미경 선생님께서 지난 30년간 강사로 지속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 균형 잡힌 만족과 행복을 느낄 수 있었던 원동력은 바로 다이어리 속에 있었습니다. 나는 지금 나답게 살고 있는지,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무엇인지 반드시 대답해야 할 인생의 중요한 질문에 매일 묻고 답했습니다. 모든 공부가 그렇듯이 진도만 빼서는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공부한 것을 복습하고 성찰하는 자율학습 시간이 없으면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매일 진짜 나와 만나는 시간을 루틴으로 만들고 계획대로 실천해야 내가 원하는 인생을 이뤄나갈 수 있습니다. 책에서는 이 기적과 같은 루틴을 BOD라고 소개하는데요. B는 being의 줄임말로 나의 존재와 대화하는 시간이고, O는 organizing으로 being의 시간에서 나온 답들을 우선순위에 따라 구체적인 하루 안에 배치하는 시간이며, D는 doing으로 organizing한 대로 실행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머릿속에 고민과 걱정이 툭툭 올라올 때가 있는데요. 시간에 쫓겨 사느라 번번이 이것들을 놓쳐버립니다. 이런 생각들은 사실 내가 나를 걱정해서 던지는 질문들입니다. 내가 나에게 던진 질문에 끝까지 대답하는 시간, 이 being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being은 성찰과 반성으로 스스로를 치유하는 시간입니다. 바쁜 일상에 쫓겨 제대로 들여다보지 못했던 나의 아픔과 후회, 결핍을 직시하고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 한 가지를 찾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경제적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질병으로 힘들었던 사람은 건강 문제가 가장 중요한 질문일 것입니다. 질문을 찾았다면 아주 작은 것이라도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미라클 리스트를 만들어야 합니다. 하루 용돈을 정하고 절약하기, 퇴근하고 집 주변 한 바퀴 걷기, 감사 제목 3가지 적기 등 미라클 리스트를 실행하면서 서서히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문제는 문제 그 자체가 아니라 문제를 바라보는 나를 바꿀 수 있어야 결국 해결됩니다. being의 가장 좋은 재료는 고통입니다. 사람은 고통스럽지 않은 한 스스로를 성찰하고 간절하게 묻지 않습니다. 비교로 인한 열등감이 나를 일어나게 만들고 건강을 잃은 아픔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라는 본질적인 질문을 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아픔이 기회인 것입니다. 지금의 고통이 원동력이 된다면 원하는 인생으로 바뀌는 기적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Organizing은 하루 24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지 꼼꼼하게 기획하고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Being의 시간에 매일 실천할 미라클 리스트를 만들었다면 organizing의 시간에 이 미라클 리스트를 하루라는 계획 속에 잘 배치해야 합니다. 하루를 30분에서 1시간 단위로 잘게 쪼개고 급한 것보다 중요한 것을 먼저 배치하며 계획한 것은 꼭 이루겠다는 단호함을 가지고 매일 수정, 보완해 나가야 합니다. Organizing이 제대로 작동하기 시작하면 삶의 주도성이라는 가장 큰 선물을 얻게 됩니다. 정신과 전문의 양재웅 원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존감의 핵심은 자율성입니다. 타인에 의해 끌려가는 느낌이 누적되면 누구나 자존감이 낮아지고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를 내가 주도적으로 끌고 간다는 느낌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따뜻한 물 한 잔을 챙기고 점심시간에는 회사 근처를 걷자고 기획하며 퇴근 후 TV나 스마트폰을 보던 시간을 줄이고 나와 대화하는 being의 시간을 배치한다면 내가 내 삶을 확실히 끌고 간다는 자기주도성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시간 중에 가장 귀한 시간은 억지로 하는 시간입니다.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운동이나 공부의 시간은 같은 시간이라도 가격이 10배 높습니다. 나는 잘 될 거라는 믿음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소망에 현실적 시간과 돈을 들여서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은 비싼 만큼 꼭 값어치를 합니다. 미라클 리스트라는 소망을 실체로 만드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5년, 10년 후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가장 평범한 사람도 할 수 있지만 누구나 할 수는 없는 것. 사람들은 이것을 미라클 또는 꿈을 이뤘다고 말합니다. BOD를 실체로 만드는 것은 doing의 시간입니다. Doing이 강한 사람들은 그것 하나만으로도 많은 것들을 성취해 나갑니다. 하루에 10시간을 뛰었다고 갑자기 사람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10년을 매일 뛰면 뛰는 사람으로 정신과 신념과 미래가 바뀝니다. 가수 션은 매일 새벽마다 친한 크루들과 함께 한강변을 뛰는데요. 취미 삼아 시작한 런닝이 10년 넘게 지속되자 그의 브랜드가 됐고 815 런처럼 기부와 런닝을 결합한 각종 대회도 직접 개최하고 그렇게 기부한 액수만 50억 원이 넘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게으르지만 doing을 성실하게 하다 보면 자신감이라는 연료가 being에 공급됩니다. 하지 않아도 될 수많은 이유를 뚫고 나와의 약속을 지켰다는 자신감이 being에 엄청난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내가 나에게 박수치는 삶, 그 원동력은 바로 doing에서 나옵니다. Doing을 잘하는 사람들은 부지런히 실행하면서 실패도 남들보다 더 빨리 많이 하다 보니 반드시 문제 해결의 방법을 찾아냅니다. 이렇게 문제 해결력이 높아지면 내 문제뿐만 아니라 남의 문제도 해결해 줄 수 있게 되고 바로 여기서 새로운 비즈니스가 시작됩니다.
슬립테크 스타트업 3분의 1 전주은 대표는 이전에 창업했던 회사가 실패하고 부채를 갚기 위해 스트레스 상황에서 밤낮 없이 일하다 보니 불면증을 얻게 되었습니다. 전주은 대표는 자신의 불면증을 해결하려고 자신에게 최적화된 루틴을 만들고 실행해 불면증에서 벗어났고 이 경험으로 스마트 매트리스를 만들어 슬립테크 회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새로운 비즈니스 가치를 만들어내고 돈을 버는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문제를 푼 사람들입니다. Doing 하나만 잘해도 새로운 커리어, 새로운 기회가 생깁니다. 하루를 살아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진정한 승리는 포기하지 않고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것입니다. 처음 3D 프린터가 움직일 때는 도대체 무엇이 만들어질지 알 수 없지만 노즐이 움직일 때마다 점이 선이 되고 선이 면이 되면서 입체적인 형태를 잡아나가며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멋진 모습이 나타납니다. 지금 무엇인가 꾸준히 한다면 반드시 5년 후, 10년 후에 결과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아픔을 기회로 받아들이고 내가 나에게 던지는 질문을 찾아 그 문제를 풀어갈 미라클 리스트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 미라클 리스트를 실천하기 위해 하루라는 시간을 쪼개고 기획해 나갈 때 우리는 자기 주도성을 회복하게 됩니다. 계획대로 실천하는 행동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결국 내가 원하는 삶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 한 시간을 바꿈으로써 미래가 동시에 바뀌는 놀라운 체험을 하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비긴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